LPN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AI 인공지능 뉴스룸 앵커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정연태 국가혁신포럼 회장이 자신의 블로거에 긴급이라고 올린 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수정 아나운서, 정 회장이 어떤 글을 올렸나요?
정연태 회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32년 만에 처음으로 국회 관행을 깨고 국회 상임위원장 자리 18개를 모두 독식했다. 통합당 국회의원 103명은 지금 총사퇴하고 다시 선거를 해야 한다. 국회의장 선거와 6개 상임위원장 선임은 이미 국회 절차법을 무시하고 처리한 상태다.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국회를 운영할 것이라면 더 이상 야당이 필요 없다. 일당 독재 정당과 같다. 제1야당 원내 교섭단체도 무시하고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 아니겠는가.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존재 의미가 없다. 103명 모두 총사퇴하라. 지금이 카드를 사용할 때다. 더 이상 국회의원직에 미련을 갖지 말라. 그 자리에 미련을 갖는 것은 집권 여당을 오히려 돕고 있는 것이다. 저들이 불법적으로 하는 짓들에 들러리 서서 적법화시켜주는 명분을 줄 뿐이다. 지금 103명이 총사퇴 카드를 던지면 국회의장이 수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려할 필요가 없다. 일단 던지고 국회 등정을 거부하라. 국민들이 지지하고 나설 것이다. 국민들을 결집시킬 수 있는 기회다. 헌법상 국회의원 200명이 안 되면 국회는 자체 해산이다. 새로 국회의원 선거를 해야 한다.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말고 총사퇴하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PNTV 강수정입니다.